당신은 나비 나는 꽃잎이라며 마음대로 사랑할 텐데 외로운 가슴에 찾아온다면 내가 정말. 안녕하세요. 채송화 가요 토크쇼 진행을 맡은 당신은 나비의 주인공 가수 채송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가수 안태진 씨를 모셔서 채송화 가요 토크쇼를 함께 하겠습니다. 자, 안태진 씨는 어디서 오셨습니까?
예, 경북 예천에서 왔습니다.
아, 예천에서.
네네.
아, 오늘 또 휴일이고 한데 오시느라고 또 차가 안 복잡하던가요? <laughs>
네, 뭐 평일날 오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주말이라 여행객들이 많아서 그런지 조금 오는데 시간이 좀 더 소요가 되더라고요.
네, 그렇죠.
예.
아, 근데 제가 알기로는 안태진 씨가 전국을 누비고 다니는 것 같은데 맞습니까?
아, 또 감사하게도 <laughs> 전국까지는 아니고요. 예, 감사하게도 이렇게 많은 곳에서 불러주셔가지고 네, 나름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음색이 참 좋더라고요. 제가 한번 들어보니까.
아유, 고맙습니다.
네. 그 예천하면 또 뭐 이렇게 꼽힐 만한 게 뭐가 있어요?
아무래도 예천에서는 일단 회룡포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 실제로 전국에서도 많이 아실 거고요.
네.
그 강이 이렇게 굽이쳐가지고 그 안에 이제 섬처럼 마을이 이렇게 형성돼 있는데 또 뿅뿅다리라고 또 지나갈 때 또 그런 다리도 있고 또 그런 맛 들어가는 맛도 있습니다.
네. 네. 아.
또 백사장에서 이렇게 또 운치도 이렇게 구경하는 운치도 있고 굉장히 또 보기 좋아요.
그러면 뿅뿅 다리가 회룡포 가는 쪽에 있어요?
회룡포를 건너기 위해서 그 다리를 건너야 합니다.
아, 그렇구나.
네네.
아, 제가 그 다리를 아직 못 건너봤습니다.
한번 기회 되면 한번 꼭 한번 놀러 오십시오. 모시고 가겠습니다.
네, 초대해 주세요.
예, 예.
<laughs> 그리고 또 왜 또 무슨 주막도 있잖아요.
네, 그 회룡포에서 얼마 안 걸려요.
네.
근방에 삼강주막이라고 예, 우리나라 마지막 남은 주막이 있어요.
네네. 거기는 가봤습니다.
그럼 뭐 맛있는 거 좀 드시고 가셨습니까?
아니요, 근데 너무 줄을 많이 서서 기다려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못 먹고 왔습니다.
아유, 그 참 맛이 정말 좋은 곳입니다.
네.
한번 언제 그 또 상설 공연도 매주 주말마다 있기 때문에 한번 오셔가지고 구경하시면서 맛있.
네. 예, 예, 예. 예. 그때 공연 때문에 갔었어요, 제가.
그 예천하면 아, 회룡포도 있고 상강주막도 있고 또 뭐 무슨 산 없어요? 산?
산이요.
그쪽에는 예. 뭐 이름 있는 산은 없는가요?
예천 쪽에는 그렇게 유명한 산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네.
아, 그러면 이제 회룡포하고 상강주막이 이제 주로 아,
네네. 그리고 용궁순대가 정말 유명하죠.
아, 순대.
용궁순대. 네네.
아, 예전에요.
예, 예천면 예천읍 용궁면에, 아, 예천군 용궁면이죠.
네.
예.
아,
거기에 용궁순대라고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셔서, 예, 줄을 엄청나게 서야 됩니다.
어머나 먹고 싶어라.
거기는.
거긴 더 서야 돼요?
예. 몇 배는 더 길고.
예천에 가면 줄 서다가 볼일 다 보겠네.
그래도 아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드시면은. 정말 맛있기 때문에.
어, 그래요. 아, 그러고 보니까 지금 순대가 땡겨요. 제가 지금 먹고 싶어요.
언제 다음에 한번 올 때는 준비를 해서 오겠습니다.
네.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우리 또 안태진 씨가 하나뿐인 내 사랑 타이틀곡을 가지고 계시는데 이거 제가 몇 번 들어보니까 참 좋더라고요.
네.
템포도 빠르고 그죠?
아,
신나죠?
예, 뭐, 좋게 들어주셔서 감사한데요.
네. 네.
예, 뭐, 들으시는 분들도 신나시는지 자체가 그랬으면 신나시면 좋겠어요.
아니, 좋아. 네, 맞아요.
예.
아, 아니 진짜 이렇게 언니 몸 관리를 잘 하시네. 그죠?
아, 살이 안 쪄요. 체질상. 예, 밥은 많이 먹는데 살이 안 찝니다.
체질상이에요. 아이고, 우리 영상 감독님은 막 안 먹어도 배가 툭툭 나온다는데. <laughs> 먹어도 살이 안 찌는구나. 그죠?
네.
아, 얼마나 좋아요.
아유, 자기 전에 라면 한 두 개씩 삶아 먹고 자도 눈 하나 안 부어요.
네. 아우, 부러워라.
예, 좋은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에, 그럼 우리 이쯤에서 하나뿐인 내 사랑 한번 들어보고 갈까요?
<laughs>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하나뿐인 내 사랑, 안태진 씨의 노래입니다.
동쪽에서 서쪽으로 흘러가는 구름을 당신 향한 내 마음을 알고 있을까? 무심하게 흘러가는 저 세월을 당신 향한 내 사랑을 알고 있을까? 당신은 나에게 사랑받기 태어난 사람, 하늘이 맺어준 당신과 난 천상의 인연이야. 이리 보고 저리 봐도 어이없는 사랑 사랑 내 사랑, 이 세상에 하나뿐인 내 사랑, 사랑 사랑 내 사랑, 이 세상 끝나는 그날까지 영원히 영원히 나 당신만을 사랑할래요. 동쪽에서 서쪽으로 흘러가는 구름을 당신 향한 내 마음을 알고 있을까? 무심하게 흘러가는 저 세월을 당신 향한 내 사랑을 알고 있을까? 당신은 나에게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 하늘이 맺어준 당신과 난 천상의 인연이야. 이리 보고 저리 봐도 어이없는 사랑 사랑 내 사랑, 이 세상에 하나뿐인 내 사랑, 사랑 사랑 내 사랑, 이 세상 끝나는 그날까지 영원히 영원히 나 당신만을 사랑할래요. 나 당신만을 사랑할래요.
네, 아, 좋다. 하나뿐인 내 사랑 안태진 씨의 노래였습니다. 아, 진짜 신나고 좋으네요.
아유, 고맙습니다.
정말. 자꾸 들을수록 좋으네.
<laughs> 자주 들어주십시오.
네, 아니요.
<laughs> 네.
진짜 제가 우리 또 벚꽃가요제 할 때도 들어보고 했는데 오늘 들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
아유, 뭐 드시고 싶은 게 있으신 것 같은데.
네, <laughs> 정답입니다.
<laughs> 네.
아니, 그리고 또 뭐 수안보 온천 축제도 갔다 오셨네. 단양 저번 달에.
네, 저번 달에, 예.
그 축하 무대가 들어와가지고 예, 덕분에 또 좋은 거 구경 많이 하고 예, 또 즐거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재밌게 노래도 하고 왔습니다.
음, 네. 그렇구나. 그리고 단양에는 또 철쭉이 유명해요?
네. 예, 영주하고 단양에는 철쭉이 또 굉장히 유명해서 축제가 있어요.
단양에? 네. 아, 그렇구나.
예, 오늘까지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단양 철쭉축제 거기도 갔다 오시고.
네. 네네.
그러면 또 전국 노래자랑도 나가셨었어요?
예, 제가 14년도에 예천에 이제 전국 노래자랑이 왔어요.
음, 음,
그래서 예, 뭐 또 연습을 해서 나갔더니 좋은 결과가 있어서 예, 네.
음. 어휴, 수상까지 타셨어. <laughs> 아, 그럼 뭐 또 풍기도 갔다 오시고, 풍기는 인삼이 유명하잖아. 그죠?
네네.
아,
아무래도 뭐 풍인삼은 전국적으로 예, 좋은 거 많이 알아주시기 때문에
음. 금산하고 풍기하고가 인삼 많이 유명하죠?
예, 예. 두 군데가. 예, 예.
네. 한우도 유명해요? 그러면?
예, 한우도 지금 예천, 영주 이쪽으로 해가지고 그 한우가 육질이 굉장히 좋다라고 또 소문이 나서 많이들 또 드시러도 오십니다.
음. 아, 그리고 또 이렇게 또 뭐야, 유등가요제라 하면 또 뭐 무슨 에피소드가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아, 네. 제가 이제 그 노래를 하게 만들어준 가요제가 유등가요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렇구나.
예. 왜냐면 제가 이제 그 아는 분 결혼식장에 갔다가 이제 그 식권이 다 떨어진 거예요.
네.
늦게 가가지고.
네.
그래서 돈을 주시면서 나가서 사 먹어라. 미안하다. 근데 마침 우리 그 예천 한천에서 유등가요제, 유등 행사를 크게 하고 있었어요.
아, 네.
그래서 뭐 이왕이면 행사장 가가지고 맛있는 것도 먹고 구경도 하자라는 마음으로 갔었는데 가요제에서 두 명만 현장에서 뽑겠다.
음, 어,
추가로.
아, 그랬구나.
예, 남들 앞에서 그때까지는 노래랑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네.
그래서 실제로는 조금 많이 설레고 해야 되나 했는데 어차피 뭐 크게 아는 사람도 없고 노래를 또 원래는 또 좋아했으니까 한번 출전을 해보자 했는데 거기서 또 너무 좋은 결과가 있었어요.
음, 음, 음. 아,
예, 그래서 또 이어지고 이어지고 또 했던 게 여태까지 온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그때 또 점심값을 두둑히 받으셨나 봐.
10,000원 받았습니다.
<laughs> 그 10,000원이 이렇게 만들어졌잖아요.
네, 봉투가 얇은 걸로 봐서 분명히 뭐 좀 없겠다 했는데 진짜 10,000원이더라고요.
그죠?
<laughs> 예.
<laughs> 아니, 그래, 유등가요제에서는 또 무슨 노래를 불렀어요?
예, 그 하나로님 부르신 곡인데요. 옥이란 곡을 불렀었어요.
어, 어, 아, 그렇구나.
예, 전국 노래자랑에서도 옥이라는 곡을 불렀었고, 예, 지금 뭐 저를 있게 해준 곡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 옛날 애인이 오기가 아닌가 모르겠네.
아쉽게 옥이가 없네요.
그 10,000원이 이렇게 큰 변화를 준다, 그죠?
네네. 그 한 곡이 사람을 진짜 바꿔놓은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구나.
네.
네. 아, 그러면 저도 또 당신은 나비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네, 잘합니다.
잘 알아요? <laughs> 네.
네.
네, 당신은 나비 또 저도 많이 홍보하고 또 열심히 하고 있는데 당신은 나비도 한번 들려드릴까요?
네. 예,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좋은 노래 한번 듣고 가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당신은 나비 나는 꽃잎이라며 마음대로 사랑할 텐데 외로운 가슴에 찾아온다면 내가 정말 사랑할 텐데 가슴을 열어놓고 내게 와줘요. 여기 여기 내가 있어요. 마음대로 사랑하고 마음대로 떠나가는 나는 꽃잎 당신은 나비. 당신은 나비 나는 꽃잎이라며 마음대로 사랑할 텐데 외로운 가슴에 찾아온다면 내가 정말 사랑할 텐데 가슴을 열어놓고 내게 와줘요. 여기 여기 내가 있어요. 마음대로 사랑하고 마음대로 떠나가는 나는 꽃잎 당신은 나비. 마음대로 사랑하고 마음대로 떠나가는 나는 꽃잎 당신은 나비.
네. 당신은 나비 어때요?
노래가 거의 뭐 시네요, 시.
시.
너무 좋습니다.
<laughs> 그렇죠.
네. 아,
당신은 나비, 나는 꽃잎, 당신은 나비. <laughs> 너무 시적이지, 그죠?
예, 가사가 굉장히 좋아요.
네. 네. 귀에 쏙쏙 들어오나요?
들어보니까. 원래 외워가지고 제가 이 노래를 외워놨기 때문에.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우리 또 안태진 씨, 잊어요라는 노래가 또 있네요.
네, 제가 앨범 수록곡으로 예, 제 노래가 한 곡 더 있습니다.
아, 네. 아, 이거는 좀 슬로우예요?
네, 스타트는 슬로우인데 뒤는 조금 또 너무 슬로우 되면 요즘에는 조금 그러니까 약간 빠른 부분을 넣어가지고 예, 조금 신나게는 해놨습니다.
네. 아, 네. 아, 하나뿐인 내 사랑, 잊어요. 사랑 노래만 하는 것 같아. 그죠? <laughs> 그리고 또, 아, 순대 가요제도 나갔다 오고, 유등 가요제도 나갔다 오시고, 아, 뭐, 화려하세요.
네.
전국 노래자랑도 나갔다 오시고. 근데 좋은 일도 많이 하시네요. 그냥 뭐,
네, 뭐 제가 이제 제가 이제 주최를 하는 건 아니고 저희 회에서 이제 그 정기적으로 한 달에 또 두 번씩 이렇게 또 요양원이라든지 아니면 뭐 보호시설 여러 군데 이제 가서 저희가 또 정기 공연을 또 계속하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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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또 뭐 개인적으로도 또 타지에 가서 그쪽에서 또 불러주시는 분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가서 하고 있습니다.
음. 아유, 좋은 일도 많이 하시네. 맞아요. 우리 또 가수들이 또 우리 좋은 일도 하다 보면 또 좋은 결과가 또 아니겠습니까? 그죠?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그냥 되는 게 없습니다.
네.
다. <laughs> 에, 그럼 우리 잊어요 한 곡 또 한번 들어볼까요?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안태진 씨의 잊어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잊어요 그 사랑 잊어야 해요. 그 사랑 잊어야 해요.
잊어요 그 사람 잊어야 해요. 이제는 남이 된 사람 생각하면 내 마음만 아픈 사람인데 잊었다고 생각한 사람 구석진 내 마음에 한자리 잡고서 문득 문득 생각나는 사람 잊어요 그 사람 잊어야 해요. 이제는 잊어야 해요. 그 사람 잊어야 해요. 잊어요 그 사람 잊어야 해요. 이제는 남이 된 사람 생각하면 내 마음만 찡한 사람인데 잊었다고 생각한 사람 멀어진 내 가슴에 한자리 잡고서 문득 문득 생각나는 사람 잊어요 그 사람 잊어야 해요. 이제는 잊어야 해요. 그 사람 잊어야 해요. 그 사람 잊어야 해요.
네, 그 사람 잊어야 해요.
아, 너무 감미롭고 좋아요, 목소리가.
아, 고맙습니다.
잊어요 할 때 그때 너무 좋다. 한 번만 더 해봐요. 잊어요.
아, 이게 또 갑자기 또 그러시네. <laughs> 네, 고맙습니다.
<laughs> 아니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고기가 포인트 같아.
네, 예,
그죠? 예, 고기 포인트 같아요. 아, 잊어요. 안태진 씨의 노래였습니다. 아, 그러면 또 하나뿐인 내 사랑하고 잊어요.
네, 두 곡, 예, 그러니까 지금 두 곡으로.
두 곡, 또 뭐 다른 것도 뭐 하신, 또 다른 노래 또 준비하고 있어요?
아, 지금 아직 그거는 뭐, 곡이 아직 나오진 않았는데요.
아, 준비는 하고 있어요?
예, 지금 뭐 예천에서 좋은 행사가 있다 보니까, 예, 그거를 지금 또 이렇게 좋은 홍보용으로 쓰려고 좋은 노래 지금 하나 준비 중에 있습니다.
아, 네. 네. 아, 우리 안태진 씨가 날로 날로 번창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앞으로 더욱더 좋은 일만 있길 바라고, 아, 하나뿐인 내 사랑 잊어요.
예, 네, 네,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지금까지 뭐 어떻게 즐거우셨습니까?
예, 정말 재밌는 자리 오늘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재밌었습니다.
네, 다음에 또 초대할게요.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채송화 가요 토크쇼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